헝그리앱 TV.
스마일게이트 메가포트의 신작 웰메이드 모바일 액션 RPG 러스티블러드의 사전 등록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러스티블러드의 오는 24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사전 등록 이벤트는 그냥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게 아니라 두 개의 미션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미션은 사전 등록 참가자 수 목표 달성 이벤트, 두 번째 미션은 친구에게 공유하고 포인트를 획득하는 것으로 개인의 SNS에 본 이벤트 내용을 공유하거나 공유받은 친구가 사전 등록 이벤트를 신청하면 된다고 합니다. 한편 스마일게이트 메가포트는 러스티블러드 사전 등록 이벤트를 기념해 티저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15초 분량의 영상에서는 마룡으로 타락한 최종 보스 아칸드와 마지막 전투를 하러 암흑의 탑을 오르는 주인공 어쌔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러스티블러드는 올 하반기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를 통해 출시될 예정이며 관련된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TV.